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프랑스에서 Maisonkitsune 상품을 직구를 했습니다. 와, 이게 프랑스에서 시작해서 독일을 거쳐서 지금 한국까지 왔어요. 제가 12월 27일 날 시켰는데 오늘이 1월 7일이거든요. 그러니까 일주일 조금 넘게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생각보다 그래도 빨리 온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<laughs> 제가 프랑스에서 구입을 했잖아요. 근데 Made in 프랑스가 아니면 관세가 2배가 붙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젠가 그저께 관세를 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맞나 싶었는데 맞더라고요. 근데 그렇게 내고서 했어도 한국에서 산 거보다는 훨씬 저렴하게 샀으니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너무 기대돼. 너무 기대돼. 어떻게 뜯는 거야? 자, 이제 열립니다. 여기 이렇게 여우 그림 있고요. 그리고 엽서? 엽서인가? 그런 거 있고 리턴 폼 있는데 이거는 안 쓸 것 같습니다. 가디건, 가디건. 이게 제가 세일할 때 산 거라 가지고 사이즈가 S 사이즈로 원래 사고 싶었는데 없어서 X small 사이즈를 샀거든요. 목폴라 그리고 카드지갑 샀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검은색 카드지갑 한번 입어볼게요.
짜잔!
제가 어쩌다 보니까 다 X small 사이즈를 구매하게 됐어요. 이거는 가디건은 220유로? 이거 카드지갑. 카드지갑은 여기 깨알같이 여우가 그려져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심플한가 라고 생각하다가 이런 포인트가 있어서 이거를 고르게 되었습니다. 이 박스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한번 입어볼게요. 짠! 제가 이렇게 입어봤는데요.
저는 원래 이렇게 잠궈서 입으려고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제가 키가 173 정도 돼가지고 어깨도 조금 있고 팔도 좀 긴 편인데 팔도 딱 진짜 조금 넉넉했으면 좋겠지만 딱 맞는 길이고, 그리고 품도 좀 타이트하게 입기에는 괜찮은 핏인 것 같아요. 그 옆에 여기 트임 부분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크게 불편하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목폴라를 입어봤어요. 색깔은 너무 예쁜 것 같아. 그리고 이것도 X small 사이즈인데 원래 이게 조금 모델 보니까 넉넉하게 입었더라고요. 그래서 저한테도 X 스몰인데 알맞게 맞는 느낌? 저는 목폴라를 이거 이렇게 조이는 게 불편해서 잘 안 입었었거든요. 근데 이거는 좀 조이는 느낌도 있고 또 좀 소재가 약간 까끌까끌한 소재여가지고 이거 잘 입을 수 있을지, 예쁘긴 너무 예쁜데 이 까끌거리는 것 때문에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. 자, 카드 지갑을 한번 뜯어볼게요.
카드 지갑 되게 수납 공간이 많은 것 같아요. 여기는 이렇게 Maisonkitsune라고 적혀있고 그 반대편에는 깨알같이 여우 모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동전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카드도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에다가 보니까 여기 안에도 또 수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. 다섯, 여섯 개. 물론 카드 6개까지 안 들고 다니겠지만 되게 수납 공간이 좋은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여기 이렇게 걸 수 있는 이런 걸이가 있어요. 그래서 어디다 걸어야 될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만 들고 다닐 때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되니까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사실 좀 무게가 조금 있어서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다.
Do you want to know?
안녕!